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백사십이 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나요? <laughs> 네, 아직 내일 하루가 더 남았죠? 네, 또 좀 일찍, 어, 또 다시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내일 하루는 좀 온전히 쉼의 시간을 가지려는 분들이 좀 꽤 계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다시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런데 와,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평소에 두 시간 반이면 갈 거리를 네 시간 반에 <laughs> 걸려가지고 네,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피곤했는데 아마 다른 분들도 다 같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하루는 또 바로 다시 이번 주 한 주가 시작되는 주를 위해서 좀 집에서 각자 쉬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또 뭔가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서 아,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시간, 어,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바로 나만의 낭만 찾기 라는 주제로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현호 파일럿님의 행동력 수업이라는 책에서요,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사회의 규격 또는 남들이 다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나만의 경험을 통해 진정 내가 좋아하고 매력적으로 느끼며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이런 시간이 곧 우리 삶을 더 즐기도록 해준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이제 오글거린다 라는 말이 나오고 사람들에게서 감성이 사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굳이 한번 나만의 낭만을 찾으려고 해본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음, 뭔가 남들의 눈치, 남들의 시선, 그리고 남들이 다 하는 것을 따라하기보다 정말, 어, 인생을 돌아봤을 때도 또 그런 것들에 쫓아서 하-, 했던 시간보다 나의, 나의 시간, 그리고 남들의 눈치를 보지 않는 시간이 더 즐겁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현호 파일럿님이 그 전에 쓰신 책에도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예전에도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남의 시선을 의식하다 보면요, 지금 이 순간 내가 행복하기 힘들다고 그래요. 왜냐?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뭔가 남들이 생각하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음, 하니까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할 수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음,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으면은 상상도 못할 일들을 시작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 그래서 한번 나만의 낭만을 찾아보자 라고, 어, 오현호 파일럿님께서는 이야기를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저만의 낭만이 무엇이 있을까? 진짜 남의 시선을 의식, 의식하지 않고, 어, 뭔가 창피함 이런 것을 벗어 던져보고, 어, 나만의 낭만, 나의 행복, <laughs> 나의 즐거움을 한번 내일 하루는 한번 내가 한번 찾아보고 그런 것들을 행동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좀 이렇게 노트에 한번 정리해봤어요. 일단은 모두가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지 말기, 그리고 내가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것들 있는데, 저희 집 근처에 아파트, 새로 생긴 아파트가 있어요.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물이 나오는 분수대가 있는 거예요. 또는 저희 집 근처에 분수공원이 있는데 이제 애들이 막 놀게끔 이제 분수 이렇게 싸주면 애들이 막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물 맞으면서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그냥 그것들을 제가 지나치면서 봤을 때도 와, 시원해 보인다, 재밌겠다, 나도 어렸을 때 재밌게 놀았는데 하는데 지금 제가 커가지고 들어가기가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런데 어, 한번 나도 시선 의식하지 않고 그렇게 물 맞으면서 느낄 수 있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자 라는 생각에 한번 용기를 내서 네, 어, 어, 용기를 내서 한번 그 시원함을 느껴보려고 어, 분, 분수대의 즐거움을 한번 느껴보겠다라고 또 한번 썼고요. 한번 거기에 뛰어들어보자 라는 또 이 것들을 썼고, 또 제가 엘리베이터에서 사실 사람들을 보면요, 인, 종종 이제 인사하는 분들이 있고 아닌 분들이 있긴 해요. 그냥 인사하는 분들은 같은 층에 사는 사람 정도? 근데 이제 낯설고 뭔가 저도 창피하고 부끄러워가지고 인사를 안 하고 맨날 핸드폰만 봐요. 그런데, 어, 엘리베이터에서 가끔 먼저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종종. 근데 먼저 인사를 해주시면 어, 저도 너무 반가워서 인사를 드리는데, 어, 그렇게 인사를 주고받는 것만으로 너무, 음, 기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먼저 용기 내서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사람을 보면 힘차게 인사하기입니다. 뭔가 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내가 용기를 내지 않아서 못했던 것들이고, 뭔가 이런 것들, 이런 사소한 것들이 진짜 내 일상의 낭만이 아닐까. <laughs> 웃으면서 인사 주고받는 그런 것들도 저의 조그만 낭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카페나 음식점 가서요, 메뉴 시키고 이제 먹은 다음에 저희 아빠는 그런 걸 잘해요. 아, 사장님 잠시만요, 한번 일로 와주세요 라고 하고서는 사장님, 아, 이 음식 뭐예요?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하면서 약간 좀 주접 같은 주접을, 네, 좀 <laughs> 아빠가 그런 이야기들을 좀 잘해요. 근데 음, 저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부끄러워 보이긴 하는데 너무 좋아 보여요. 뭔가 이렇게, 그럼 사장님도 되게 기뻐하시거든요. 그 얘기를 들으면 또 우리 가게 음식을 맛있다고 이렇게, 어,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렇게 뭔가 사장님들과 그런 인사를 주고받은 적이 저도 한 번도 없어서 그런 분들에게, 어, 한 번씩 맛있다고 이야기를 꼭 한번 해드려야겠다, 음, 라는 그런 스몰 토크를 하는 것이 또 제 일상의 낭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음, 낭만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요즘 인스타그램에 또 그런 게 좀 종종 뜨더라고요. 그냥 이제 지도를 펼쳐놓고요. 친구들끼리 이제 과녁처럼 지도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뭐 분필 같은 거나 <laughs> 아니면 색연필 같은 거를 사인펜 같은 걸 던져가지고 찍혀 있으면 딱 찍힌 곳으로 이제 여행을 갑자기 떠나는 거예요. 음, 당일 여행으로 이제 갑작스러운 여행을 떠나고, 어, 또 거기 가서 그 지역에서 뭐 찾아보지도 않고 이제 거기 떠나서 거기를 이제 왔다 갔다 둘러보면서 뭐 음식점도 그냥 찾아 들어가는 거고 카페도 찾아 들어가면서 그런 식으로 여행을 하는데, 저도 항상 좀 제이 스타일이어서 맨날 핸드폰 엄청 찾아보고 맨날 여기 지정된 대로 가야 된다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뭔가 시간도 아깝고 헤매기도 할 수도 있고 뭔가 맛없는 음식 먹으면 또 기분 나쁠 수도 있고 막 그래서 항상 찾아보고 <laughs> 하는데 또 그런 거에도 진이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갑작스러운 여행, 뭔가 장소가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런 여행들을 한번 떠나보는 것도 좋겠다. 그러면서 또 그곳에서 내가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낭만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생각 때문에 한번 낭만 여행, 당일 낭만 여행. 어, 너무 멀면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권 안에서만이라도 낭만 여행을 한번 떠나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도, 어, 내일 휴일 마지막 이제 추석 연휴도 있고요. 또는 시월에 공휴일도 좀 있잖아요. 뭐 그런 시간이나 아니면 주말이라도 여러분들이 한번 낭만을 찾아보는 거는 어떨까요? <laughs> 우리가 맨날 남의 눈치 때문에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것들을 놓치고 있진 않았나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의 낭만을 찾아서 정말 나의 인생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함부로 남에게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다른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상대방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 여섯 번째, 나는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꾼다. 네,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네, 음, 또 수고하고 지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뭔가 이제 가족들이랑 함께하는 시간도 좋-, 좋지만 또 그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 또 뭐 여러 가지 스케줄을 짜거나 음식을 하시거나 또 집안일을 도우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도 푹 쉬는 시간 가지시고 한번 여러분들을 위한 낭만, 낭만이 있는 것들 한번 고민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즐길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아비앙또.